구일에서 초대전을 하게 된 작가 권종원입니다. 아, 제가 이번에 전시하는 작품들은 일반적인 풍경에서 벗어난 약간 추상적인 개념의 사진을 어, 수년간 찍어왔는데, 어, 대학원 과정에서 추출된 여러 작품 중에서 어, 이번에 전시를 하게 되었습니다. 어, 가을 풍경을 담으려면은 어, 보통 단풍나무 물결이나 단풍나무 색깔 등을 많이 찍는데 좀 다른 시선을 해가지고 풍경을 찍어보자 아, 십수년 전부터 찍어왔던 작품들입니다. 아, 이번에 소개된 열 작품은 어, 전라북도 고창 선운사의 가을 풍경을 어, 표현한 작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